Bonjour, 안녕하세요. 파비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왜 merci toujours 이라고 하면 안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저에게 자주 사용하는 표현인데 친절한 말이라서 항상 고칠까 말까 고민 많이 합니다. 한국어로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하는 것은 잘 알지만 merci toujours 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냥 merci만 말하기 뭔가 부족할 때는 merci beaucoup나 je vous remercie du fond du cœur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항상 감사하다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je vous suis toujours reconnaissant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je vous suis toujours reconnaissant de votre aide. 이제 왜 merci toujours 이라고 하면 안 되는지 잘 이해하셨어요? 아직 어려우시면 댓글에 질문하세요. 그리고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Au revoir.